올해는 남북한이 분단된 지 70년이 되는 해입니다. 마포구 민주평화통일자문위원회는 대북 정책에 대한 올바른 정보 제공과 북한 음식 문화 이해 및 체험을 통해 문화적 차이를 극복하기 위해 통일시대 시민교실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17일 마포구청 시청각실에서 관내 여성단체 연합회 회원 및 민주평화통일자문위원 약 300명을 대상으로 통일시대 시민교실이 열렸습니다. 통일기반 강화 및 통일 공감대 확산을 위해 마련된 이번 강좌는 1부와 2부로 나뉘어 진행됐으며 1부에서는 북한 정보 전문가 김남부 강사의 통일기반 구축의 필요성과 공감대 형성의 주제로 강연을 들으며 남북 통일을 위한 당면 과제와 가져야 할 자세들에 대해 고민해보는 시간으로 채워갔습니다. 곧이어 2부에서는 북한 전통음식 문화연구원장인 이해란 박사의 북한 음식 문화의 이해와 시연으로 이어져 참가자들은 감자 막가리 만두와 개성약과를 함께 만들어보며 그 어느 때보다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가 가끔 이게 TV에서 볼 때는 그냥 눈으로만 봤는데 오늘은 직접 이렇게 실험하고 맛을 보니까 아, 북한 사람들은 우리보다도 또 맛있는 약과 같은 거는 우리 거는 달고 좀 뭐라 그럴까 좀 질리거든요. 그런데 거기 거는 담백하고 맛이 있었어요. 그리고 만두를 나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 만두도 맛이 괜찮고 하여튼 좋은 교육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교육을 널리 알려서 여러 사람한테 널리 알려서 그렇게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남북한 주민의 동질성 확보 차원에서 북한 음식 문화의 이해를 돕기 위해 마련된 이번 통일시대 시민교실이 참여자 모두에게 북한을 이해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새로 전용기도 도입한 거 보셨죠? 전용기. 북한에서.